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사해행위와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사해행위를 안 날로부터 1년, 있는 날로부터 5년 내에 소를 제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수익자뿐만 아니라 전득자한테까지도 이 제척기간이 적용되느냐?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득자에 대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사실 수익자와의 취소가 되어야, 그러니까 채무자와 수익자 간의 사해행위를 이유로 취소가 되어야 전득자한테도 원상회복 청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또 하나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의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전득자한테 미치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소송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본다면 제척기간은 전득자한테까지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미친다. 효력이 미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채권자가 전득자를 상대로 민법 406조 1항에 의한 채권자 취소권 행사하기 위해서는 같은 조 2항에서 정한 기한 내에 채무자 수익자 사이의 사해행위 취소를 소송상 공격 방법이 주장이 아닌 법원에 소를 제기하는 방법으로 청구해야 되는 것인데, 비록 채권자가 수익자 상대로 사해행위 취소를 구하는 소를 이미 제기하여 법령의 취소를 내용 판결을 선고받아 확정되었다 하더라도 그 판결의 효력은 전득자한테 미칠 수 없는 것이다. 결국 채권자가 그 소송과는 별도로 전득자에 대해 채권자 취소권 행사하여 원상회복을 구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본 법리에 따라서 406조 2항의 기간 내에 전득자에 대한 관계에서는 있어서 채무자 수익자 사이의 사해행위를 취소하는 청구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결국 전득자에 대한 소송 자체가 1년이 이 제척기간이 도과된 상태에서 제기되었기 때문에 각하다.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해행위 취소 소송은 사해행위임을 안 날로부터 1년, 있는 날로부터 5년이 적용돼야 되는데, 이 제척기간은 수익자뿐만 아니라 전득자한테까지 포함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